아, 오늘 방송할 기업은 여신업, 어, 여신업보다는 대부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대부업 자체는 저도 전산을 대부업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했는데, 대부업이 나중에 제가 있을 때도 최고금리를 전 정부에서 많이 낮췄고, 그리고 정부에서 탑쓰리를 제외하고 대부업에 보다는 저축은행 쪽으로 넘어가도록 유도를 하고, 신규 대출, 재대출을 막음으로 인해서 그 탑쓰리 밑으로 있는 기업들은 콜센터 직원들이 거의 대부분, 왜냐면 재대출이나 신규 대출을 못하니까 영업이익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많이 여신업보다는 뭐 다른, 제가 일했던 것 중에 하나는 뭐 제주도에 바나나 생산기지를 만들어서 그걸 뭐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탑쓰리는 저축은행은 부실 쪽인 부분들을 인수를 해서 저축은행으로 좀 바꾸고, 그리고 직원들이, 콜센터 직원들이 시-, 거의 대부분 나가고 좀 많이 좋지 않았던 업종이고요. 대신 그리고 또 일본계가 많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다 보니까 배당으로는 많이 이제 뭐 최대 주주들 때문에 많이 넘긴 부분들이 있었는데, 오늘 분석할 기업은 그 중에서 리드코프를 한번 방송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주가 자체는 유월부터 해서 굉장히 유월쯤이면은 오월, 유월쯤이면은 일 분기 발표가 났을 건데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아마 제가 지금 반기보고서만 봤거든요. 일 분기까지는 보진 않고 반기보고서까지만 봤는데 아마 일 분기부터 좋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굉장히 주식수도 떨어지고 아직도 하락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뭐하고 오천구백 원 선에서 전저점까지 내려온 부분들이 있는데 아직 하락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배당 수익률 때문에 관심 가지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주식이 떨어지면서 배당금만 유지를 한다면 굉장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뭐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총 천오백억 정도 되고 대주주 지분이 사십 퍼센트, 자사주, 그 다음에 오케이저축은행, 저축은행이 가지고 있고, 이게 한 오십 몇 프로로 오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 그 유통 물량은 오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회사도 제가 전에 알던 기업처럼 이제 여신업을 제외하고 석유 사업과 휴게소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유류 쪽 부분들, 그 다음에 휴게소 라인을 포트를 꾸몄는데, 음, 결과적으로는 지금 잘 좋지는 않습니다. 퍼는 사 점 팔일까지 떨어지고 피비알도 영 점 삼오. 자, 이게 과도하게 떨어지느냐 이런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있겠죠. 비피에스는 만 육천 원대로 지금 거래는 한 삼분의 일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배당을 팔백 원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주가로 치면 십삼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관심을 가질 수가 많죠. 만약에, 어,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회복만 되거나 아니면 얘네들 가진 자산을 따져봤을 때 배당은 최소한 유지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은 접근을 하겠죠. 십삼 퍼센트라고 하면 조금 더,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 분위기상 그렇다 그러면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배당을 줄 수만 있다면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좋겠죠. 아직 이런 기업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저도 매일 새로운 방송으로 새로운 기업들 할 수 있는데, 최근에 보면 아주 저렴한 기업들도 많고 가치 평가를 해도 너무나 싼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집중 투자를 저는 한 두세 종목으로만 했었는데, 요즘 방송을 매일 하다 보면 아, 집중 투자보다는 진짜 사고 싶은 기업들이 많다, 이런 기업들이 있어 가지고 관심 있게 보는데, 일단은 이런 상황에 있고, 그래서 저점이 퍼가 사백까지 있는데 사백 근처까지 온 부분들이 있고, 피비알 기준으로는 이미 거의 저점 수준으로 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확인상 지금 매출액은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뭐 작년까지 기준으로 해서 크게 떨어지는 거나 이런 부분도 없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은 영업이익은 있었지만 영업으로 인한 투자활동, 영업으로 일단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로 떨어진 부분들, 그리고 영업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골고루 나오는 부분이 아니라 변동이 좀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그 시점에서 투자활동으로도 대규모로 아마 주유소나 휴게소 사업에 많이 이십일 년도에 투자를 한 걸로 보이고요. 재무활동은 그러면서 이 시점 이십일 년도에 많이 뭔가 투자를 하고 돈도 많이 빌렸던 시점이고, 재무활동으로는 이십이 년도에서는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활동도 마찬가지고 이십일 년도에 많이 뭔가 액션을 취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업이익 확률은 조금씩 감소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순이익이 이십이 년도에 많이 떨어진 부분입니다. 알오이도 많이 떨어지고, 부채 감안한 투자 대비 수익률은 많이 떨어지는 걸로 돼서 여신을 좀 빼고 다른 업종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지만 좀 성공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당연히 부채는 많이 늘었었던 거고, 그러면서 이피에스가 계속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보수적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당은 이십 년도부터 팔백 원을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익은 떨어지지만 팔백 원을 유지를 하면서 배당 성향이 작년에는 육십사 퍼센트까지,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부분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주는데 배당 성향이 늘어, 늘었지만 금액은 같다는 거는 이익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가진 현금들을 계속 배당으로 넘기고 있다는 부분들이죠. 이렇게 자본을 계속 배당으로만 주다 보면 배당 성향이 계속 팔백 원을 유지하려고 쓰다 보면 나중에 자본이 딸리겠죠. 그러면 이 배당을 유지하기가 힘들 겁니다, 아마. 근데 이 정도까지 가느냐, 이걸 한번 이제 분석을 할 시점인데, 일단 석유류로 바-, 많이 바꿨고 금융업이 삼십사 퍼센트로 많이 줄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오일 쪽으로 넘어갈 모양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원들이 상당히 많이 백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 백 명 넘게 줄었네요. 아마도 여신업 쪽에 직원들이 가-, 가장 클 겁니다.
어, 대부분 특징은 뭐냐면 채권 같은 경우에는 싸게 다른 기업에 넘기기보다는 자체로 채권 회사를 만들어서 계열사를 만든 다음에 거기서 채권 추심을 하거든요. 여기도 똑같이 그렇게 넘길 겁니다. 다른 회사 넘겨서 싸게 넘기는 것보다는 자체적으로 최대한 채권 추심을 하려고 계열사를 만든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엔알캐피탈이라는 대부로 하는 부분들이 좀 크게 보입니다. 자체적으로 채권 추심업도 하고 여신을 하는데, 이런 쪽은 좀 불황기 때, 그리고 사실 어, 전 회사로 생각을 해보면은 전산을 해봤던 걸로 보면 계열사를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예를 들면 한 회사에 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오백만 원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비씨 회사 계열사를 만드는 거죠. 에이비씨 계열사를 만들어서 만약 세 개 기업이다 이러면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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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오백을 대출받을 수 있게끔 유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진짜 오백만 원 필요해서 하는 사람도 많지만 실제 그거보다 더 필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관계회사들을 만든 다음에 각자 대-, 회사의 한도만큼 해서 뭐 천오백이면 천오백 이런 식으로 대출을 받고 각 회사를 다르게 이렇게 대출도 받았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을, 이 부분도 정부에 대-, 의해서 많이 막힌 부분들이 있고, 왜냐하면 신규 대출이나 재대출을 막아버리니까 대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기존 고객들도 자체도. 그럼 기존 고객들의 돈을 땡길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혹은 신규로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원, 투, 쓰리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거의 망하는 시점이다, 대부업은. 즉, 그리고 부실률을 따졌을 때도 돈을 잘 갚는 사람들도 있지만 안 가지는 사람들은 대-, 채권 넘겨서 뭐 싸게 하기도 하고 어떻게든 돈을 받으려고 많이 하고 있죠. 거의 채권 추심팀은 군대 분위기라 어떻게든 열심히 채권을 추심하려고 합니다. 분위기 살벌하고요. 자, 일단 영업 당기순이익이 이천이십 년으로 기점을 해서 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고, 제가 십육 년도 됐으니까 십오 년도, 십육 년도까지 아마 많이 정리가 됐을 거고, 지금도 보면 그런 상황에서 뭐 주유소, 휴게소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매출채권은 뭐 작년보다는 좀 늘은 부분이고, 현금 이백팔십오억, 단기금융상품도 있고, 채권, 어, 재고자산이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이 재고자산이 금융업, 제조업, 휴게소업을 하는 데서 재고자산이 이렇게까지 한 세 배 정도 늘어났네요. 요거 유심히 봐야 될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부채 대비해서는 일단 여신업을 같이 하기 때문에 자기 돈으로 또 운영을 하는 건 아니라서 대출도 받고 하는 부분이라 금융업 쪽은 오히려 좀 위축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최종적으로는 영업 손실이 났고요. 영업 손실이 많이 났고, 여신 쪽에서 벌던 회사가 지금 포트폴리오로 다각화를 시작을 했는데, 이건 지금 그냥 봤을 때는 피터 린치가 얘기한 것처럼 사업 다각화를 하는 게 다 악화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사업을 무조건적으로 포트폴리오로 꾸미면 안 된다. 전혀 다른 기업들의 여신업을 하는 게 주유소를 하고 휴게소를 하고, 그런데 지금 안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주당 순이익이 십육억. 올해도 작년보다 더 안 좋게 돼. 작년 배당 성향이 육십 몇 프로였는데 대비해서 올해 정도 수준으로 간다면, 배당금을 만약 유지를 한다면 굉장히 많은 배당 성향을 가지겠죠. 배당 성향이 굉장히 높게 유지를 해야 될 거고, 아마 이 주가 떨어지는 부분들은 그걸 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배당금이 줄어들 것이다 라는 예상이 아마 투자자들한테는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 순이익으로도 쳐도 연결 손익으로 쳐도 굉장히 많이 떴고, 별도로도 떨어지고, 그리고 전기 대비해서 십분의 일 정도로 떨어져 버린 부분입니다. 아무리 두 배를 해도 하반기에 굉장히 좋아지지 않는 이상은 현재 배당금을 유지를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투자자들한테는 의문심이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배당 성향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유지를 할 수 있지만, 분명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이 단기 손익이나 이런 업종에서 여신을 제외한 나머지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주유소 사업이 제대로 되지 않는 이상은 회복했을 때는 굉장히 좋겠죠. 싸게 지금 산 사람들은 만약에 나중에 팔백 원으로 다시 배당을 준다 라는 사람들은 좋겠죠. turnaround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점에서 살 때 팔백 원만 유지를 하면 굉장히 높은 배당 수익률을 받을 수 있다 라는 부분들이지만, 이걸 줄 수 있느냐라 보다는 주지 못할 거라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주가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지거나 한다면 turnaround 관점에서 조금 리스크 있게 들어가는 분들은 들어가실 거고, turnaround가 좀 힘들어 보인다, 아무리 봐도 이거는 힘들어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에 좀 살기는 뭐하고 확인하고 들어갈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이제 삼 분기 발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회복되는 부분들이 확인할 수 있고, 재고자산이 있을 만한 기업은 아닌데 재고자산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금자산은 좀 늘기는 했는데 잉여금 뭐 해봤지만 일단 영업으로는 최종적으로 영업이익은 손실을 받고 당기순이익도 아주 소폭으로 이익이 됐기 때문에 주당 순이익이 굉장히 낮다라는 부분들 확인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서 turnaround 하실 분들은 한번 생각해봐도 될, 배당 수익률을 유지를 할 거다. 근데 배당이 뭐 짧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아니니까 길게 들어가시는 분들인데, 한번 추이를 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는 대규모로 액션을 취했던 부분들이 제대로 이걸 현금화 되는지 영업이익 좀 더 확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필요하다고 보고, 분기적으로 한번 흐름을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업 흐름도 뭐 들쑥날쑥하고 있는 부분들이라 이 부분 확인하고 배당만 보시고 들어가지 마시고 좀 더 생각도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뭐 나는 좀 리스크 있게 들어가겠다라는 분들만 접근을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방송 마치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